네, 휴일 마지막 날입니다. 내일장 준비하고 약간 특집 방송으로 우한 폐렴이 어느 정도 파괴력을 갖는지 이 부분을 또 체크를 해 보여죠. 일단 오늘 시장은 일본은 열렸습니다. 아시아 시장, 일본의 중국 관광객 못 온다. 또 유니클로와 시세이도가 급락하고 일본 니케이 지수가 2%대 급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우리나라는 내일 이제 시작하죠. 우리나라는 또 어떠한 영향력이 있을까, 이 부분도 심각하게 고민해 봐야 되고요. 대부분들 유럽도 2%대 급락을 합니다. 그리고 주구장창 급등했던 미국 증시도 다우지수는 28,500, 나스닥은 9,000선 이거를 지지하는지, 또 S&P는 3,200 이거를 지지하는지 붕괴하는지 이 부분을 체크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미국 시장의 동향을 또 읽는 게 또 중요하죠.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 오늘 특집 데이터를 하나 만들어 드렸는데, 우리나라는 기승전 삼성전자, SK하이닉스한테 물어봐야겠는데, 여러분들 FTSE 차이나 A50 선물은 5%나 급락을 했습니다. 아주. 그리고 그 유가도 69불에서 지금 급락을 하고 있고요. 54불 땅까지 50불을 깨냐 안 깨냐 또 체크해야 될 것 같고, 환율, 상해 증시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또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미국 시장은 하루 만에 더블 이상 간 게 있어요. 장중고점 4불까지 갔던 거는 이거는 더블이 아니라 간단히 얘기해서 1.5불짜리가 4불까지 4불을 넘었으니까 4.1 나누기 1.5 하면 170%, 장중에는 170%까지 갔다가 윗꼬리 달리면서 종가로는 93%. AHPI라는 회사인데 이게 Applied Healthcare Product인데 이 병원의 호흡기 관련된 제품을 종합 세트로 파는 회사입니다. 뭐 공기압축기, 가습기, 그 다음에 또 호흡 관련 마취뿐만 아니라 산소 튜브. 그러니까 여러분들 응급 환자가 와서 뭐 산소 튜브 메고 일회용 호흡기, 또 그 다음에 우한 폐렴, 폐 관련된 거니까 산소 관련된 이런 의료 장비 업체들이 또 급등을 했습니다. 우리나라도 폐 관련된 회사와 장비 관련주들 또 거기에 연결고리를 또 생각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가 이제 직접적인 또 재밌는 거는 이게 눈으로도 전염이 됩니다. 그래서 점안액, 각막염 치료에 의한 또 회사가 급등을 했습니다. 50%대나. 이것도 장중 고점은 더블 이상 갔었습니다. NNVC란 나노 바이리사이드인가요? 코드명은 NNVC. 요런 기업이 또 급등을 했고요. 그 다음에 코드 그 명이 VCNX, 베이시넥스 이 관련된 이 바이오테크놀로지 회사인데 주로 폐암, 우리나라는 또 유바이오로직스 관련된 종목. 그래서 폐암이 살균제, 점안제, 우리는 또 삼일제약 생각나죠. 그 다음에 DHP코리아하고 바이넥스도 또 체크해 봐야 되겠고요. 유바이오로직스도 또 체크해 봐야겠고요. 또 하나는 이 전염의 연결고리의 빅데이터를 수집하는 그런 회사인데, 이게 지진 데이터 관련된 수집 빅데이터 회사인데, 이게 이제 또 전염 연결고리 빅데이터 관련된 또 운송, 육상 이런 것들이 또 영향을 받을까봐 간단히 얘기해서 사람의 움직임 빅데이터 SAEX라는 기업이 또 급등을 했습니다. 우리나라는 또 빅데이터 전염병 모델, 또 데이터 솔루션 업체, 그리고 또 방역 시스템 연결고리 빅데이터 의료 플랫폼, 또 비트컴퓨터나 유비케어가 또 생각이 나게 되죠. 일단은 우리나라는 진원생명과학이나 진매트릭스, 근데 이게 백신하고 치료제가 없다고 그러는데 일단은 이러한 뭐 메르스나 신종 인플루엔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하면 진매트릭스나 진원생명과학이 가게 돼 있습니다. 또 고려제약도 급등했죠. 우리는 고려제약 또 게임 끝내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스크, 50, 소독제, 백광산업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는 이미 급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웰크론도 급등을 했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이제 메르스 코로나 관련된 종목과 그 다음에 또 의료기기, 그리고 또 마스크, 손세정, 점안 이런 것들의 연결고리가 또 내일 시장을 급등시키지 않을까. 또 미국 시장의 연결고리로 또 빅데이터 관련 회사, 점안액 관련 살균 점안, 네, 그 다음에 폐암, 폐 관련된 또 바이오 관련된 종목, 유바이오로직스가 이제 우리가 세팅시켜드린 종목인데 바로 급등 하나 보겠고요. 여행, 백화점, 화장품, 뭐 미국, 그러니까 중국 관광객이 일본 오지 않을까, 뭐랄까요? 이 못 오는 이 불확실성, 그리고 중국도 긴급 조치하죠. 또 전염 속도가 굉장히 크니까 여기에서 또 간단히 얘기해서 일본에 관련된 화장품 업체라든지 유니클로 관련된 회사들이 급락을 했고요. 그래서 확산의 속도가 급락 과정이 될 때 우리는 3, 5, 7, 9 이렇게 빼봅니다. 3%는 내일 당장 나올 것 같고 2200 붕괴 공격은, 그리고 2150이나 121선 위치에 있는 2100 정도, 그리고 최악의 시나리오는 미국 시장이 여기서 부러지는 거고, 그래서 블랙스완급으로 인덱스 기준으로 9 내지 11%, 그럼 2050에서 2100 사이 여기까지 급락할 때 또 파생시장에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삼성전자 SK하이닉스를 또 급락 공격에 사용하는지. 사스 때 최대 코스닥이 10% 하락했는데 요번에도 그와 비슷한 에너지가 나오는지 이 부분도 점검을 해 보겠습니다. 거기에는 뭐 기승전 삼성전자인데, 삼성전자가 일단 6만원, 그리고 1000원씩 빼요. 59,000원, 그리고 직전 고점이 57,500원, 2017년도 11월이거든요. 그러니까 요번에 57,000원과 59,000원까지 공격당하는지, 외국인이 금요일 1월 23일 금요일에는 220만 주 때렸고 금융투자가 160만 주 때렸습니다. 이게 연속적 때림이 나오는지 이것도 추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선물은 2200선을 바로 붕괴하는지 내일 삼성전자 59,000, 그러니까 어느 갑자기 삼성전자 하루에 3 내지 5% 빠지고 SK하이닉스가 5%에서 10% 빠지는 그런 현상이 나오나 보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시장의 변동성을 확대시키는지 기승전 또 삼성전자 갖고 보겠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러한 15달러부터 10달러까지 1달러 빠질 때마다 사놨던 변동성 지수 UVXY, 이거는 1 빠질 때 1 변동할 때 2배의 빅스 지수의 2배 에너지거든요. 요거는 20불을 딱 거놓고 20불 돌파할 때 정업판 키면서 그전에는 무대응 전략으로 또 갑니다. 그리고 일단 다른 이제 연결고리 종목들은 일단 폴더폰 관련해 갖고 우리가 KH바텍 100% 또 때려 드렸습니다. 1월 22일 날 딱 23,000원 돌파할 때 18,500, 600원 산 거 다 팔아라. 그러면 얘는 요번에 18,000원 단에서 쌍바닥인지, 심지어는 삼성전자 급락할 때 얘도 덩달아서 급락해서 이번에는 121선까지 15,000원, 16,000원인데 여기까지 급락시킬지, 이와 연결된 폴더폰 관련주들 세경 하이텍, 그 다음에 또 KH바텍 요런 것들 갖고 또 변동성을 반도체 관련된 종목도 체크해보고, 이게 급락 다음에 2월 11일 날에 언팩 행사가 있죠. 폴더폰. 그것을 이용해서 급락 이후에 급반전하는지 이 변동성을 이용하는 전략도 또 실전에서 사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또 우선주 중에 롯데지주 우선주 요번에는 10만원 치고 나가나 또 보겠고요. 장이 불확실할 때 우선주 또 머니게임 하잖아요. 그리고 대법에서 5년 3개월 만에 이부진 부부 이혼 확정했습니다. 이 이후에 이제 이 이부진 호텔신라 사장의 횡보가 빨라지는지, 삼성생명, 그 다음에 호텔신라 우선주 이런 주가의 동향도, 호텔신라 구주나 화장품주는 급락을 하겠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거는 아모레 퍼시픽 갖고 여러분들 감을 잡으면 돼요. 그래서 급등했던 또 중국 시장 하락세가 어디까지 갈 건지 이거 갖고 또 판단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중국 증시도 이번 변동성에 종합주가지수 환율 이런 것들이 또 환율은 또 1180원, 1190원, 1200원 돌파하는지, 파생시장과 연결고리에 또 변동성 확대 전략이 나오는지, 그리고 지금 중국 사망자 수가 계속 느는데 계속 또 확산되는지 이 부분을 여러분들 체크해 보면서 대응하겠고요. 그리고 주인은 좀 이렇게 조정 때 SF 반도체 급락 조정 시 눌림목 KT썸마린, 그리고 특수건설, CMG제약, 서부TND 이 세력주 머니게임 종목 4종목 중에 어느 게 먼저 2만원 가는지도 또 같이 체크를 해보면서 대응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내일 당장 이제 미국 시장 오늘 밤에 열리는데 새벽에 어느 정도 변동성이 나왔나도 보겠고요. 이건 내일 아침에 전략을 짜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이거에 의한 파생시장에서 바로 풋이 더블 나는지 따더블 나는지, 그러니까 이것도 선물이 3포인트에서 5포인트 사이에서는 100%가 납니다. 근데 5 내지 7포인트일 때는 200에서 300%도 날 수 있으니까 3포인트 하락 시 299.85, 5포인트 하락 시 297.85, 7포인트 하락 시 295.85, 3, 5, 7, 9포인트까지는 바로 안 가요. 그러니까 3, 5, 7, 그리고 288에서 307.95의 중심값이 298입니다. 이거를 바로 깨는지 아니면 방어를 보이는지, 그리고 최대폭은 288과 293, 1차 지지선, 2차 지지선, 3차 지지선까지 기선 삼성전자, 상해 증시가 2850, 2750, 100포인트씩 빼고요. 그러면서 환율과 상해종합지수, 그 다음에 또 위엔화, 엔화, 금, 유가, 이러한 또 글로벌 변수까지 같이 보시면서 변동성을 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화이팅!